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지금은 소통이 자유로운 시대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 살아도 통신이 가능하지요. 소리는 물론이고 문자, 영상도 언제든 가능합니다. 기둥교회는 올해 추수감사 찬양잔치를 온라인으로 했습니다. 선교회원들, 어린이들, 청년들, 그뿐 아니라 천안, 미국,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도 참여했습니다. 청년 특강도 온라인으로 했습니다. 강사가 외국에 있어도 얼마든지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 기둥교회는 온라인 교구를 운영합니다. 벌써 대만, 노르웨이, 미국, 파나마 등 여러 곳에서 온라인으로 등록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소통하기 쉬운 시대에 살다 보니 폐해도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대면이 줄고 온라인 메신저와 에스엔에스 사용량이 늘었습니다. 한 일간지에 따르면 회사 내 메신저 사용이 늘면서 상사의 흉을 보는 메시지를 동료에게 보내려다가 상사가 함께 있는 단체방에 올려서 낭패를 본 경우가 있답니다. 친구에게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고 말했는데 메시지를 보냈는데 전체 사원이 있는 직장 단체방에 올려서 큰 실수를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흔히 단톡방이라 하는 단체 채팅방은 대부분 공적인 공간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특정인의 사회적 평판을 떨어뜨릴 수준의 내용을 게시하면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이버 명예훼손은 일반 명예훼손보다 그 파급력이 빠르고 크기 때문에 더 무겁게 처벌된다고 하지요. 이처럼 문제가 많고 조심해야 할 것도 많지만 예전보다 소통하기 쉽고 편해졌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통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국민과 소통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기업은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홍보합니다. 이젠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에게 일방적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학생과 선생님의 생각을 주고받으면서 함께 지식을 쌓아가는 방식으로 가르칩니다.
이런 변화는 통신수단이 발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소통하시기 위해 멋진 통신수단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무엇인지 아시죠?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대부분 기도할 때 눈을 감고 혹은 어린아이들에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정해진 특별한 형식이나 내용이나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딱 하나, 세계 어디를 가도 공통적인 기도 규칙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를 마치는 거죠. 바울이 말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중보자는 두 사람 사이에서 일이 성사되도록 주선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중보자이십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전해지는 것입니다. 옛날 보통 사람은 감히 임금을 만날 수가 없었지요. 임금을 마주한다 해도 얼굴을 들고 임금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바닥에 엎드려야 했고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직접 소통하는 시대입니다. 왕도 대통령도 국민과 직접 만납니다. 서로 간에 예의를 갖추기는 해도 지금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쳐다보지 못하는 때가 아닙니다. 뭘 봐? 어딜 빤히 쳐다봐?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대부분 구시대 사람입니다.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됩니다. 나를 왜 저 사람이 빤히 쳐다보지? 요즘 그런 세대예요. 이제는 서로 당당하게 마주보고 목 세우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피조물인 우리는 조물주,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직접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방법인 기도를 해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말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야 할까요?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한 가족이 계곡으로 캠핑을 갔습니다. 텐트를 치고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비가 오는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비가 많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나가보니까 개울물이 막 불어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건널만해서 식구들이 막 서로 깨워서 손에 손을 잡고 개울물을 건넜습니다. 다 건넌 다음에 보니까 오라, 막내가 없는 거예요. 서로 다급한 마음에 그냥 당황해서 막 손잡고 나오다 보니까 누가 막내를 데리고 나오겠지 하고 막내가 어디 있는지 생각을 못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던 텐트에 구조용 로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막내가 구조용 로프를 던져서 나오면 될까요? 너무 어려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방법은 힘센 어른이 막내가 붙잡고 건너올 만한 것을 뭘 던져주든지 아니면 어른이 가서 데리고 나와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억하고 다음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는 같지 않습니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과 다 함께 지음을 받았다 할지라도 창조주이신 조물주이신 하나님과 우리는 그야말로 하늘과 땅 그 이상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아담 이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 길을 갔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 길을 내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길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 되시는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은혜의 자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즐거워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는, 화목을 이루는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가 구원과 영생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 힘으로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면서 살다가도 하나님과 거리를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랫동안 교회에 모이지 못했습니다. 영상으로 예배하면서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기는 했지만 신앙생활이 느슨해졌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모이지 않음이, 교회에 가지 않음이, 교회에 오지 않음이 아주 이젠 익숙해진 분들이 있습니다. 조바심도 없어졌고 안타까움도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잊어도 괜찮은 걸까요? 혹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은 아닌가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하나님을 잃어버렸다고 생각될 때 사실 정말로 잃어버려진 사람, 정말로 잊혀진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앞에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외면하고 외면하고도 태연하게 살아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다가 난감한 일이 생기면 비로소 오 하나님, 하나님, 오 주여. 참 얌체 같죠. 얌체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오 주여, 오 하나님 찾는 것이 다행이지요. 그런데 얌체지, 얌체는. 이천팔 년 삼월 삼십일일 Son of Maxwell이라고 하는 밴드의 멤버인 데이브 캐롤이라고 하는 사람이 공연을 위해서 미국 시카고에 도착했을 때 일입니다. 비행기 제일 뒤쪽에 앉아있던 이 데이브 캐롤이 이제 앞좌석의 승객들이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한 여성이 와, 직원들이 기타를 막 집어던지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창밖을 보니까 기타 케이스를 집어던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타가 자기 거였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자기 기타가 망가졌습니다.
그는 항공사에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뭐 어느 항공사로 밝혀도 될는지 모르겠네. 유나이티드라고 하는 항공사입니다. 그런데 거절당했어요. 내가 기타를 가지고 비행기를 탔는데 짐을 내리는 사람들이 막 집어던져서 기타가 망가졌으니 기타 값을 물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안 물어주는 거예요, 항공사에서. 그래서 이 데이브 캐롤이 이제 노래를 만들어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United Breaks Guitars. 유나이티드 항공사가 내 기타를 망가뜨리네. 그런 노래를 만들어 가지고 불렀습니다. 그런 노래를 같은 제목으로 세 곡이나 만들어서 발표했습니다. 뮤직비디오에는 항공사 직원들이 승객의 짐을 막 함부로 던지는 그런 장면을 연출해서 담았습니다. 노래와 영상이 온라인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비슷한 시기에 항공사의 주식값이 막 떨어졌습니다. 결국 항공사는 데이브 캐롤에게 사과를 했고 기타 값에 해당되는 돈을 음악 교육기관에다가 기부를 했습니다. 아니, 음악 교육기관에다 기부를 어떻게 하면 뭐해? 기타 주인에게 돈을 배상해 줘야지. 그런데 끝까지 기타 주인에게 돈을 물어주지 않았습니다. 귀한 물건을 잃어버렸다면, 다른 사람에 의해 내 물건이 망가졌다면, 내가 받아야 될 돈을 받지 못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런데 은혜를 잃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잃었을 때 안타까워하셨나요? 다시 은혜 받기 위해 얼마나 애써 보셨나요? 믿음이 약해져서 의심이 생겼을 때 믿음 찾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느껴질 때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 찾으셨나요? 기도하셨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셨습니까? 혹시 안타까운 마음조차 없었던 것은 아닌가요? 지금은 누구나 어려운 때입니다. 일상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상이 어렵다 보니 제일 큰 문제는 신앙을 뒷전으로 미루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멀어졌다 해도 다급한 일부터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까? 가야 하는 곳은 다 가죠. 여러분, 가고 싶은데 못 가는 데 있어요? 다 가잖아요. 다 다니잖아요. 만날 사람 다 만나잖아요. 그런데 교회 오는 것만, 교회 가는 것만 미루고 있는 것 아닙니까?
물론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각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교회 오기를, 교회 가기를 뒷전으로 미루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정말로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그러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뒷전으로 미루고 어, 그거 나중에 해. 영상으로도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마음은 아니냐 그 말입니다. 우리는 지켜야 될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교회에 올 수 없는 분들도 있는 것 압니다. 그러나 마음까지 멀어진 거 아니냐 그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거리를 좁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를 내 스스로 다가가서 좁혀야 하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교육 전도사님과 인턴 전도사님들이 새벽 설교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국내외 지교회 목사님들이 설교를 받아 영상으로 새벽 기도를 할 것입니다. 겨울에 해도 뜨기 전에 일어나기도 어렵고 교회에 나오는 것도 쉽지 않지만 십이월 초에는 특별 새벽 기도에도 한번 모이려고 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이제 상황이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데 꼭 그렇게 해야 할까요? 아니요, 안 해도 됩니다. 뭐 누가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왜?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 하기 때문에. 교회에 올 수 없는 분들은 영상으로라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할 때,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할 때 가장 먼저, 가장 긴급하게, 가장 간절하게 할 일은 중보자 예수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 의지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두시려고, 회복시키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가까이 있게 하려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합니다. 일터에서 하나님께로의 회복을 맛봐야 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이 강단에 컵을 이렇게 올려다 놨습니다. 예, 물이 조금 들어 있습니다. 이 컵 가볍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거 뭐 무게도 아니죠. 어, 손가락에 하나 살짝 걸쳐서 누구나 들 수 있는 그런 컵입니다. 그런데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부터 이 컵을 들고 계속 이렇게 하고 설교를 했다면 지금쯤 어떨까요? 아마 이 컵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졌을 것이고, 그리고 팔이 저리고 아파서 쩔쩔매고 있었을 겁니다. 이 컵이 무거워서요? 가볍더라도 오래 계속해서 들고 있기 때문에 무거웠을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시나요? 인생의 짐이 점점 무거워지세요? 그 짐이 정말 무거워서 무겁게 느껴지는 걸까요? 어쩌면 가벼운 짐인데, 별것 아닌데, 별것 아닌 그 짐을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들고 있어서, 계속 들고 있기 때문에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세요. 짐 들고 힘들어하지 말고 짐 내려놓고 손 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짐 붙잡고 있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짐이 무겁게 느껴질수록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늘 백성으로 승리하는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인생의 짐이 무겁게 느껴질수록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삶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면서 땀 흘려 일하여 얻은 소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천번제 예물, 여러 가지 제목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봉투 봉투마다 이름을 적었습니다. 기도 제목을 적었습니다. 저들의 기도 제목이 신앙의 간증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축복하시고 물질 때문에 죄와 타협하지 않게 하시며 먹을 양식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성도들 없도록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